안녕하십니까. 정치공장입니다. 국가 안보가 걸린 순간에도 폭탄주 20잔을 돌리던 술 취한 통수권자의 충격적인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728조 원의 민생 예산을 볼모로 꺼져라를 외치는 방탄야당이 국회 자체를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태, 안보 공백과 국정 마비는 결코 별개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 남긴 리스크가 서로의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며 대한민국을 침몰시키는 복합 위기, polycrisis의 실체입니다. 오늘 이 악순환의 고리를 낱낱이 파헤치겠습니다. 먼저 국가 최고 통수권자의 리더십 붕괴입니다. 최근 법정에서 충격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국군의 날 저녁 군 수뇌부를 불러다 놓고 폭탄주 20잔을 돌렸다는 겁니다. 엑스포 유치 투표 직전에 현지에서 기업 총수들과 폭탄주를 마신 것도 모자라 법정에서는 불법 계엄 논의를 부인한답시고 이렇게 자백을 했습니다. 계란말이하고 술 말던 달이었다고요. 이게 제정신입니까? 스스로 지휘 공백 상태였음을, 안보에는 아무 관심 없었음을 역설적으로 인정한 꼴입니다. 만약 그날 밤 군 통수권자와 지휘부가 함께 만취한 그 순간 김정은이 핵미사일 단추를 눌렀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국가안보 지휘체계 다 완전히 술판에서 마비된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펙을 위해 영혼을 갈아 넣었다며 몸살로 쓰러진 것과 너무나도 비교되지 않습니까? 한쪽은 영혼을 갈아 넣을 때 다른 한쪽은 폭탄주를 말고 있었습니다. 이런 자가 통수권자였으니 국정동력이 남아났겠습니까? 이 썩어빠진 윤석열 리더십의 유산이 지금 2025년 대한민국 국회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바로 두 번째 리스크, 극한의 국정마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정연설 날 국민의힘이 상복 차림으로 로텐더홀을 막아선 장면 다들 보셨을 겁니다. 이제 전쟁이다. 범죄자가 왔다. 꺼져라. 이게 제1야당이 헌법기관인 대통령에게 할 말입니까? 그들의 표면적인 이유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 구속영장 청구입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뭡니까? 왜 저렇게까지 극단적인 방탄에 나서는 겁니까? 바로 앞서 말한 윤석열의 술판 안보 리스크, 그리고 김건희 사법 리스크 때문입니다. 판도라의 폰이 열렸습니다. 의문의 남성이 등장했습니다. 샤넬백 수수를 사실상 인정했습니다. 9급 사진사를 비서관으로 초고속 승진시킨 시스템 사유화가 드러났습니다.
이미 정권의 도덕적 정당성이 붕괴했다는 것을, 내란 공범이라는 낙인이 찍힐까 두려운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그 썩은 뿌리가 이제 와서 이재명 정부를 발목 잡고 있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 피해는 누가 봅니까? 바로 국민입니다. 728조 원 슈퍼 예산안입니다. 10조 원 규모 AI 시대 준비 예산, 역대 최대 R&D 투자, 이 모든 민생 예산이 저들의 정치적 방탄에 막혀 좌초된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합 위기의 실체입니다. 윤석열의 술판 안보와 김건희의 사법 리스크가 야당에게 방탄의 명분을 제공하고 그 방탄 국회가 다시 이재명 정부의 민생 예산을 마비시키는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 썩은 뿌리를 뽑아내지 않은 한 대한민국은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이 악순환의 고리를 반드시 끊어내야 합니다. 진실의 힘을 믿습니다. 정치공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이슈 바로 보겠습니다. 난 늘 술이야. 자, 그렇습니다.
예, 노래 가사네요.
최근 내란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이 지난해 국군의 날 저녁에 최대 20잔의 폭탄주를 마셨다는 사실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술만 마셔서 불법 계엄 이야기 같은 게 나올 상황이 아니었다, 뭐 이런 항변에서 나온 얘기였는데 결과적으로 술을 많이 마셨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한 셈이죠. 그 발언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앉자마자부터 그냥 소주, 소맥 폭탄주를 막 돌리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술 많이 먹었죠? 그날. 내 기억에 술을 아주 굉장히 많은 잔이 돌아간 것 같은데, 앉자마자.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술은 항상 통상 10에서 20잔 그 정도 들었고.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기 중에도 자주 폭음을 했다는 설들이 많았는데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증명이 됐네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뭐 물도 20잔 마시기가 힘든데 폭탄주를 20잔 마셨다.
예.
상당히 그 건강에 안 좋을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법 계엄에도 술이 영향을 미친 게 아니냐라는 의혹 제기는 꾸준히 나왔고요. 심지어 올해 초였습니다. 일본의 유력 언론에서도 윤 전 대통령이 폭탄주 20잔을 마셨다, 즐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불법 계엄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했다. 제가 보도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자, 윤 전 대통령의 이 법정 증언으로 이 사실을 인정한 셈이죠. 자, 보수 인사인 조갑제 씨도 자, 음주 습관을 스스로 인정했다면서 발작적 계엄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예, 발작적 계엄. 불법 계엄을 모의한 것도 큰 문제지만 군 통수권자가 군 수뇌부를 불러 모아서 폭음을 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유사시에 대응이 가능하겠냐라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되돌아보면 그날 밤 우리 군 지휘부는 공백 상태에 놓였던 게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유사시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없었을 것이다라는 지적이 있는 것이죠. 자, 군 장성 출신인 민주당 김병주 의원의 비판 들어보시죠.
윤석열과 특전사령관, 장관, 일부 지휘관들이 모여서 술판을 벌리면서 폭탄주를 그것도 한 20잔까지 돌렸다고. 이거 이해가 갑니까? 24시간 깨어 있어야 할 대통령, 만약 이런 상황에서 야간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정상적으로 조치가 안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조 보수인 조갑제 씨 오늘도 날선 비판을 내놨는데요. 자, 만약 그날 밤 김정은이 발작해서 핵미사일 단추를 눌렀다면 우리나라 지도부는 소멸되고 대응 능력을 상실했을 것이다.
예.
자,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날 폭탄주가 목으로 넘어갔을까? 주한미군이 없다면 저러고 있었을까? 한미동맹이 술고래를 지켜주는 용도냐? 아주 날선 비판을 내놨습니다.
그렇군요. 대통령의 1분 1초는 항상 직무 상태이기 때문에 평소에 술을 마시던 정치인도 대통령이 되면 술을 상당히 줄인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윤 전 대통령은 그렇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은 국정 최고의 컨트롤 타워죠. 그래서 24시간도 모자랄 정도로 바쁘고, 자, 그렇다 보니까 가끔 몸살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자, 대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죠. 지금 에이펙 성공적이었다는 평가가 많이 있는데 본인 스스로가 어제 국회에 나가서 자, 에이펙에 대해서 영혼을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 토로했고 실제 오늘 몸살로 일정이 취소가 됐습니다. 자, 참고로 윤 전 대통령도 몸살이 난 적이 있습니다. 지난 2023년이었는데요. 과로에서 국무회의 중에 코피를 흘린 적이 있는데도 자, 엑스포 유치에 몸을 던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작 본인은 투표 직전에 파리에 가서 막판 유치 활동에 총력을 기울여야 될 그 시간에 기업 총수들을 불러서 폭탄주를 마셨다. 논란이 된 적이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엑스포 유치는 저희들이 다 알듯이 실패했습니다.
곽종근 전 사령관 내가 직접 신문하겠다. 윤석열 전 대통령 등판했잖아요.
아, 요거 저희가 또 전해드렸었죠. 예?
그러면서 야, 그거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 그날 우리 그런 자리 아니었잖아. 내가 그날 계란 말고 술 말던 자리 아니었어?
계란 말고 술 말고.
네, 하면서 압박을 하는 과정에서 곽종근 전 사령관의 폭탄 증언이 쏟아졌죠.
예.
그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아휴, 저게 전 대통령이랑 그래 그 사령관이랑 할 얘기입니까? 저게 법정에서 할 얘기도 아닌 것 같고 그 전에 뭐 지금 이 증언을 하고 있는 그 당시에 할 얘기도 너무나 한심하고, 아니 그러면 계란말이에 뭘 폭탄 말고, 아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듣고 예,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본인 입으로.
아니 내용도 정말 참 한심하고 듣는 저도 이제 부끄럽고 그렇던데 좀 표정을 봤어요.
아휴,
근데 술 얘기하는데 너무 막 신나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
예.
우리 그때 술 많이 마셨죠? 에? 계란말이 하고 김치 말이야.
아, 내가 줬잖아.
막
내가 김치찌개 끓여줬잖아.
돌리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먹는 거 얘기하니까 진짜 좀 막 그때 빙의가 돼가지고 신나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 저 사람은 참 술과 먹는 건 진심이구나. 그걸 오늘 보니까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계란이나 말지 뭘 나라를 이렇게 말아.
화끈하게 말아드셨지.
<laughs> 아니 계란은 그렇게 말 잘 말면 그냥 계란이나 말지.
화끈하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곽종근이 이거를 특검에서 얘기 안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재판에서 얘기한 이유는 사실은 이제 윤석열이 이렇게 얘기한 거를 직접적으로 이거를 이제 비상계엄과 연결짓지 않았다라는 걸로 이제 추정할 수가 있는데 네가 계속 나 거짓말쟁이로 몰면 나 다 깐다.
네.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 마지막에 그 다음에 깨갱했어요.
예.
<laughs> 아이 뭐 에이, 이러면서 말을 못해.
예, 웃으면서. <laughs> 오늘 성대모사, 어,
<laughs> 말을 못해.
아,
그러니까 이건 사실이란 얘기야.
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뭐 우리 살면서 뒷담화 하잖아요.
예. 할 수 있죠.
그때 그 저기 최용경 기자랑 그때 나와가지고 신혜원 기자랑 정영진 뒷담화를 그렇게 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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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난 다 알아요 사실. 예, 옆으로 아니 뭐 전해 듣죠.
총으로 쏴주고 싶다 그런 얘기는 안 했지만은 뒷담화를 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정진석 비서실장이랑 예를 들면 윤석열이랑 아 동훈이 걔가 말이야 말을 안 들어 그냥 아우 총으로 쏴고 싶네 뭐 이렇게 했던 거 이해해.
예. 그래. 둘이서. 예.
근데 왜 군인 총을 가지고 있는 군인들 앞에서 왜 군인들 앞에서 그 얘기를 해?
그치. 사령관 3명 앞에서.
예.
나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수방사령관 김용현도 있었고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뭐 방첩사령관 있는 자리에서 한 거잖아요 지금.
방첩사령관.
어. 아이.
그럼 제정신이 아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그 뭐 꼭 무슨 뭐 품격이나 이런 것까지 논하고 싶진 않지만 약간 그 대통령과 그러니까 대통령 특히 이 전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그 tone and manner 뭐 이런 것들이 왜 그 편의점 앞에 이렇게 저 그 테이블이랑 있잖아요, 플라스틱. 그 앞에서 이제 불과하게 이제 좀 취해갖고, 예, 그 뭐 이렇게 좀 취해서 그때 내가 뭐 돈 빌렸네 안 빌렸네 뭐 이 얘기하는 그 느낌이잖아요.
쪽벌하고 쪽벌. 아 말이야. <laughs>
음.
하, 너무 좀 마음이 안 좋아.
그리고 이제.